안녕하세요. 저는 어제 울산에 이어서 오늘은 사직에 와 있습니다. 방금 야구장에 도착을 했고요. 와, 하늘이 멋지죠? 아직 야구장은 굉장히 조용합니다. 저기 우리 중계팀도 또 울산에서 다시 또 이동을 해서 오늘 경기를 준비하러 온 것 같습니다. 오늘이 이제 사직구장에서의 정규 시즌 마지막 경기죠. 올해는 롯데가 반드시 가을 잔치를 할 것으로 봤는데 좀 아쉽게 됐습니다. 오늘 마지막 경기 삼성과의 홈경기, 마지막 홈경기인데요. 먼저 삼성 얘기 좀 잠깐 해보면 어제 키움을 대파하면서 3연승, 지금 3위 SSG를 반 게임 차로 바짝 또 추격을 하고 있습니다. 디아즈, 이재현, 구자호, 김영웅, 타선이 굉장히 뜨겁죠. 그리고 이제 이틀 전에 완승을 건 롯데와 리턴 매치인데요. 오늘 오승환 선수의 사직 은퇴전이기도 합니다. 삼성은 에이스 원태인을 앞세워서 오늘도 또 필승을 노리면서 3위를 더욱 압박할 기세고요. 홈팀 롯데, 잠시 후 한 3시간 이상 좀 지나게 되면 이 야구장이 올 시즌 마지막 함성으로 또 뒤덮이게 될 텐데요. 하지만 롯데는 어제 울산 제가 해설했는데 LG에 완패하면서 사실상 5위권은 멀어졌습니다. 남은 4경기에서 1패만 해도 포스트 시즌은 불가능해지게 되죠. 또 다른 팀이 승리하게 돼도 상위권 팀이 그렇게 되면 이제 시즌이 끝나게 되는데, 오늘 마지막 홈 경기 유종의 미를 거둔다는 각오는 단단할 테고요. 신예 박준우 선수가 선발로 나서면서 아마도 필승조가 모두 오늘은 대기를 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올 시즌도 결국은 아쉽게 끝나게 될 것 같은 롯데. 아울러서 이 야구장 많은 추억과 여러 가지 이야기 스토리가 담긴 사직구장인데요. 그래도 부산에 멋진 야구장이 하나 새로 생기기를 기원하면서 시즌 마지막으로 갑니다. 이따 삼성과 롯데 경기 스포티비에서 이따 뵙겠습니다.